자, 우리 오늘 여덟 번째 시간으로 이제 빌립보 4장을 이제 마치게 됩니다. 참 여러 번 하는 것 같지만 이렇게 쭉 보니까 여덟 번째가 마지막이에요. 오늘 마무리하게 되는데 빌립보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의 믿음의 그 진정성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옥중서신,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 의해서 써진 것이 옥중서신, 목회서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신약 성경이 총 27권입니다. 27권 중에서 사도 바울이 쓴 것이 13권이에요. 그러니 거의 절반 이상이 사도 바울에 의해서 쓰여질 정도로 사도 바울은 상당한 실력가입니다. 근데 문제는 실력만 있다고 쓰임받는 게 아니죠. 이 사람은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느 사람 비교하기를 베드로는 영성을 겸비했어요. 지성이 딸렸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후서밖에 못 썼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실력과 능력을 같이 겸비해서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사람이 바울. 그러다 보니까 13권의 목회서신, 바울서신, 즉 목회서신, 옥중서신 썼습니다. 근데 이것이 능력과 겸비하다 보니 이렇게 된 것이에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능력과 이 지성은 원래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식견이 있고 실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을 결국 영성으로 몰아간 것이 무엇이냐? 또 그것이 사실 빌립보서의 주제인데 그것이 희락입니다. 바울을 바울되게 했던 것이 뭐냐? 바울에게는 희락의 은사, 희락의 능력이 있었어요. 이것이 바울의 대표적 영성입니다. 그리고 그 희락에 대해서 가장 많이 기록된 것이 빌립보서예요. 빌립보서의 기쁨이라는 말이 20번 이상 나올 정도로. 그래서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 왜 그러냐면 역설적이에요. 빌립보서를 쓸 때는 사도 바울이 감옥소에 있을 때입니다. 가장 어려울 때, 못 먹고 못 입고 매맞고 가장 어려울 때 쓴 서신이 감사와 행복과 기쁨이 충만한 내용이 있는 거예요. 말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이 왜 가능했냐? 사도 바울에게 희락의 은사가 있다 보니까 가능한 것이에요. 우리 성령의 9가지 은사 보게 되면 사랑과 그 다음 뭐지요? 희락과, 사랑과 희락 화표, 희락이죠. 희락이 뭡니까? 기쁨이에요. 그러니 기뻐하는 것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은사로 분명히 딱 명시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뻐하는 것도 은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참 여러 채널에서 이 기쁨의 은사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기쁨은 기쁨이 초월적 상황일 때 희락이라 그래요. 보통 돈이 있다, 자기 뜻대로 잘 된다, 그때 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뭐 개코를 본다, 웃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다 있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정말 웃을 수가 없어요. 정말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매사가 너무너무 속이 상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그럼에도 기쁨이 있고 웃음이 있어요. 얼굴에 평화가 있고. 그게 희락의 은사입니다. 그래서 이 기쁨이라는 것은 환경을 초월할 때, 자기 감정을 넘어설 때, 기분을 넘어서고 소유의 유무를 넘어설 때도 할 수 있는 기쁨, 이것이 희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카리스마 할 때 카리스는 기쁨이고 이 기쁨이 넘친 걸 카리스마 그러잖아요. 카리스는 영어로 조이예요. 근데 카리스마는 기프트, 은사가 됩니다. 그러니 기뻐하고 기쁨이 넘칠 때 이것이 은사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어느 책에 보니까 이 기쁨의 은사, 희락의 은사 되려면 첫째는 훈련이다. 억지라도 훈련이다. 근데 억지로 훈련은 한계가 있어요. 결국 성령의 능력이 우리 속사람을 변화시킬 때 가능한데 사도 바울은 결국 속사람을 변화시킬 능력을 받았고 또 그런 가운데 이거에 근거해서 끊임없이 사도 바울은 매사에 마음으로 믿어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르는 이 진리를 스스로 훈련된 사람이 사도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적으로 이 기쁨의 성령의 충만으로 속사람 거듭나고 일상의 삶 가운데 훈련할 수 있는 그런 은혜. 그러니 오늘 사도 바울이 10절에도 무슨 말하고 있습니까? 10절에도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납니다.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대요. 이게 희락의 은사를 받은 사람만이 가능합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도 어떤 상황이 있었든지 오늘 크게 기뻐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받게 도와주시고, 우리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 충만할 때 왠지 모르게 기뻐하고 웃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기쁨 사라지고 말씀 사라지면 그 즉시 여러분 육으로 돌아가 버려요. 사도 바울은 항상 성령의 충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크게 기뻐함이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십시오. 오늘 기뻐하셨습니까? 또 행복하셨고 즐거우셨는지. 저는 오늘 설교를 좀 묵상하면서 제가 낮예배 때 설교했듯이 지난주는 가족 휴가 다니면서 쉼이 있고 심장도 둥그러니까 낫어요. 근데 어제부터 다시 뛰기 시작했어요. 이거 왜 뛰냐 제가 했더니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이제 수협에서 새마을로 딱 옮겨지는 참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죠. 근데 이거 하는 것도 3일 걸리네요. 난 어제 끝날 줄 알았거든요. 아직도 안 끝나요. 조금 전에 은행 좀 갔고 저는 끝나면 또 다시 가야 돼. 바로 지금.
오늘로 끝내놔야 우리가 만기를 마칠 수가 있습니다. 이야, 그러니 사람이 감사하면서도 3일 아직도 안 끝나니까 슬슬 짜증이 슬슬 나더니 이 폭발이 어디 됐냐면 덕계 만물사에 폭발했어요. <laughs> 왜 이렇게 쓰는 소리가 많은지 나중에는 은행 직원도 내가 좀 안 됐던지 목사님 명판을 찍으래요. 명판. 명판 뭔지 아시죠? 우리 교회가 명판이 없었어요. 명판이 없다 보니까 계속 한국 기독교장로회 새생명교회 경기도 양주 덕계동 담임 목사님 이거 쓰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명판 없습니까? 명판 없는데 직인이 있다. 아, 직인 말고 명판. 뭐냐고 했더니 명판에 걸어요. 그거 어떡합니까? 덕계 만물사 세개 왔지요. 아, 그 가서 또 세개 와서 찍었는데 은행 직원들이 찍으면 꼭 삐딱이 찍는 거예요. 내가 나 좀 똑바로 찍으십시오. 이게 뭐냐고. 목사님, 저희는 똑바로 찍는데 이게 지금 찌그러져 와서 찌그러져서 보니까 찌그러진 거예요. 성질이 또 확 갔지요. 이거 좀 똑바로. 근데 이 만든 막 덕계 만물사가 없어요. 없고 부인인 거예요. 그러니 내가 들어가자마자 참 이 영업하는 사람들의 마인드가 은혜로 있어야 되는 이유가 고객이 오자마자 환불 내지는 잘못됐다고 할까봐 돈 손해봐 이것이 앞서는 거예요. 아, 우리 똑바로 했는데요? 사실 벌써 방어적. 아니, 그 말이 아니라 이게 쓰니까 어쩌면 수정하자. 돈 더 드리더라도 수정하자. 아니, 우리 잘못하고 없는데. 아니, 잘못했단 말이라! <laughs> 그러고 있는데 옆에 두고 가는 거예요. 어머, 목사님이시네. <laughs> 뚜레주로 사장이 인사하는 거예요. 아, 이래 없었습니까? 그때 덕계 마물사 그 주인이 오는 거예요. 그 상황이 좀 험악한 거 보고서 어떻게 돼요? 내가 어떻게 해요? 아이, 부인 참 답답하니 쿨하게 딱 하면 될 텐데. 아, 죄송합니다. 보니 간단해요. 뚝 뜯어가지고 삐딱이 붙인 거 다시 붙여주면 된 거예요. 15초 걸려요, 15초. 그러니까 부인은 창피하기도 하고 또 내가 승질내니까 삐지기도 하고 삐짐과 창피함. 나는 뒷 감당 안 되고 어떻게 사모님 계십니까? 나 갑니다. 대답도 안 하는 거예요. 갑니다. 오는데 이야 참 나에겐 희락의 은사가 없구나 이거. 그냥 하나님 이렇게 은행에 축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월요일 날은 노래 부르며 뛰어다녔거든요. 얼마나 우리가 복을 받았어요. 생각잖아. 화요일에 슬슬 승질나더니 오늘 웬 덕계 맘에서 아줌마하고 싸우고. 그러니 사람이 혈기 내니까 일이 안 되는 거예요. 시청가 뛰어와도 엉뚱하게 뛰어오고 또 다시 갔다 오고. 결국 일을 못 맞았어요. 여러분, 희락의 은사를 받으면 시간도 절약되고 일도 형통하고 안 읽어 되게 하고, 성질 내면 될 것도 안 되고 시간은 더 길어져 버리고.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사셨습니까? 한 성격 하며 살았습니까? 감사했습니까? 기쁨이 있었습니까? 성질 냈습니까? 성령의 사람일수록 성질 내는 만큼 손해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일수록 감사하는 만큼 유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절대 우리의 영성과 거듭남을 위해서 내가 가만히 나를 보더라도 양보하지 않으세요. 광야 인생은 자기 스스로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거룩이에요. 내가 거룩하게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뜻은 거룩입니다. 어떤 문제가 해결돼 이건이 아니라 돈이 생겼다, 뭐 집이 생겼다, 뭐 출세했다 이것 이전에 모든 과정 가운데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거룩의 과정을 위해서 때로는 환난, 때로는 축복 여러 가지로 주시지요. 위장된 저주로 주시지요. 이 과정 가운데 계속 끊임없는 거룩의 훈련을 해야 되는데 거룩하지 않으면 우리의 광야의 시간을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냥 제 간단한 예를 봐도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만큼 우리의 인생은 지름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성질내는 만큼 시간 길어져요. 사도 바울이 이 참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수제자는 베드로입니다. 근데 그 사람은 베드로 전서서 딱 두 개밖에 못 썼어요. 그리고 계속 주님 부인하고 부활하신 이후에 부인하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딱 한번 마음 정한 이유는 변치는 불굴의 자세입니다. 감옥에 가서도 기뻐하고 희락의 은사 능력으로 무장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바울은 베드로와 짧게 살지만 굉장한 직선 인생으로 그 더해지는 복이 얼마나 강했던지 성경은 성경도 13권 써버리고 바울 신학이란 것이 이렇게 성립될 정도로 전무후무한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러니 제가 이 빌립보서를 지금 참 쭉 묵상할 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시급한 은혜가 뭐냐면, 하나님 나의 그동안의 짜증과 불평과 원망을 용서하시고 분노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내가 감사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짜증내지 말고 혈기내지 말고 감사하는 희락의 은사를 나에게 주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제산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기쁨은 또 다른 기쁨을 걸고 되어 있지요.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기뻐하다 보니까 빌립보서는 위대한 기쁨에 서 있으면서 이걸 되게 얼마나 큰 역사입니까? 오늘 마지막 마무리하면서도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 이 사람 크게 기뻐할 게 없어요. 가난하고 매맞고 못 먹은 사람이 뭘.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여 크게 기뻐하시는 이 희락의 은사를 내려 주여 주시옵소서. 자, 이 희락의 은사 받은 바울에게 어떤 복이 임합니까? 두 번째 보세요. 12절 13절. 전존의 신앙이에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전존의 신앙이 돼버립니다. 가난으로 협박해도 이 사람 안 져요. 배고픔으로 몰아쳐도 안 집니다. 일체의 비결을 배운 사람, 즉 내게 능력 주시지 않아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런 이 신앙 되다 보니까 이 사람 굴함이 없어요. 지금 우리 교우 중에 한 분 지금 이 장애, 갑자기 장애가 와서 고통한 사람이 있죠. 그 대금하는 분 있잖아요. 이분이 우리 네이버 딱 이 사람 이름 클릭해 보면 이 사람 뜰 정도로 이름이 유명세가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다시 울산에 내려갑니다. 내려갔다 9월에 내려갔다가 아이 학교 때문에 한 두 달 내려가 다시 올라와요. 정리하고 올라오는데 그 사람 말을 가만히 들어오면 갑작스럽게 어두워졌대요. 왜 병원 갔더니 실명, 실명. 한쪽은 잃는 거예요. 나 다른 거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래 스타일이 그런지 몰라도 끊임없이 그냥 대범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번 주 나랑 상담하자고 얘기하는데 얘기하는 과정에 자기가 붙드는 말씀이 뭐냐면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저는 이 말씀 믿고 살아갑니다. 자기가 실명될까 안다는 거예요. 그러나 실명되면 되는 대로 거기서부터 또 무엇 할 것인가를 생각해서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여러분, 희락의 은사를 받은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뭐냐면 전존신앙, 즉 내게 능력 주신 그분 안에서 내가 모든 걸 살 수 있다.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희락의 은사를 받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이 뭐냐면 오늘 14절 15절, 이건 여러분 빌립보서를 배운 쭉 같이 묵상해 본 사람만이 좀 더 쉽게 이해할 텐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특별히 칭찬하거든요. 너희가 내 괴로움에 동참했는데 잘했다. 자, 이 말이 뭐지요? 그 어느 누구도 사도 바울이 감옥 갈 때 사도 바울과 같은 마음을 품은 사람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거기서 끝난 줄 알았어요. 주님이 십자가 못 박힐 때 베드로마저 도망가듯이 좋다고 다녔지만 그 누군가가 어려움 당하니까 다 도망가 버렸듯이. 근데 빌립보 교인만 계속 밀착 수비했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에바브로디도를 갖다가 보내요.
그래서 바울을 시중들게 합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쓸 것을 그 손에 보냅니다. 그러니 빌립보 교회를 대표로 온 에바브로디도는 바울 감옥에 같이 특별히 들어가서 그의 몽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이 바울을 도왔든지 에바브로디도가 죽을 병이 들어버립니다. 나중엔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병 고쳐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으면 안 올 정도로. 근데 그런 와중에도 에바브로디도는 자기의 병든 거를 빌립보 교인들이 알까봐 이것이 걱정되는 거예요. 자기가 병든 거 알면 마음 아파할까봐. 참 대단한 마음이. 우리는 솔직히 좀 아프거나 이러면 괜히 어리광이 있어가지고 이게 누구한테 도움받거나 또 땡깡 부리거나 이러잖아요. 그죠? 아, 이 땡깡 하면 안 돼요. 땡깡. 땡깡 말씀 안 됩니다. 땡깡이 뭔지 아시죠? 땡깡이라는 것은 여러분 일본말로 땡깡이에요. 땡깡. 이게 간질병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일본 말을 안 되는 조선 놈들이 간질병하고 이게 땡깡이에요. 우리가 그거 모르고, 그래서 이번에 8.15 70주년 때 절대 써서는 안 될 말 하나가 땡깡 나왔죠. 아우, 얘 또 땡깡 그러면 안 돼요. 전혀 또 간질병 이런 말이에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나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아무튼 괜히 어리광 부리고 이런 마음을 잊고 싶은데 이걸 갖다가 사도 바울, 에바브로디도 그것마저도 그냥 얼마나 고상한 인격입니까? 그러니 결국 이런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의 기도 통해 에바브로디도 고쳐주시고 에바브로디도를 후원하는 빌립보 교인에게 복을 주시는데, 여러분 희락의 은사 받은 사람이 진실로 누구도 넘나볼 수 이런 사역자로 변해야 되는 것이에요. 진정한 사역자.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이 참 사역자들입니다. 헌신적 사역자. 그리고 여러분 희락의 은사가 오고 기쁨이 충만한 사람은 참 사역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희락의 은사가 오지 못한 사람은 항상 조건적 사역이에요. 누가 알아주면 사역하고 일이 잘 되면 그냥 인심 쓰는 마음으로 사역하고, 그러나 전초의 사역자들, 이 희락의 은혜가 온 사역자들은 정말 자기 인생이 정말 절박합니다. 너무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래도 보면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사역 자리에 있고 전혀 문제 없는 사람처럼 사역 감당하고 있고, 여러분 그 사람 희락의 은혜가 임한 거예요. 전천의 신앙이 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그렇고 빌립보 교인들이 임했습니다. 자, 마지막 이 희락의 은혜가 임한 자들에게 오는 복이 뭐냐면, 자기에게만 희락이 임해서 기뻐하고 능력 주시나서 모든 감사할 수 있고 진정한 사역자가 되는 것만이 아니라 결국 다른 사람에게 진심으로 평강과 평안을 빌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 보니까 2, 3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것을 여러분 바울 서신의 13권 보게 되면 끝나는 매 족속, 매 장마다 평강을 빌고 있습니다. 남에게 복을 빌고 있어요.
기뻐한 자만이 남에게 기쁨 말할 수가 있어요. 감사가 있는 자만이 남에게 인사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남을 칭찬하지 못하고 남을 격려하지 못하고 남에게 복을 빌지 못하지요? 자기 속에 여러분 그 은혜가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특히 여러분 우리가 희락의 은사 받아서 이 마지막 부분 꼭 명심해 주길 바랍니다. 어떤 감옥 같은 현실에서도 기뻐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도 크게 기뻐할 수 있어야 되고, 전천후 능력 받아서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되고, 셋째는 진짜 사역자가 되어야 되고, 명심하세요. 마지막 넷째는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격려와 위로와 그 상대의 존재감을 인정해 줄 수 있는, 상대방 마음에 힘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제가 지금 말을 멈칫 멈칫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번에 이 은행권 하면서 참 은행권들이 갑질이 있어요. 갑질. 여러분 갑질 아시죠? 돈이 많아가지고 약간 어떤 대출을 받는 기업이나 교회에 대해서는 쩔쩔 맵니다, 은행이. 그러나 그렇지 않은 기업이나 가정이나 이런 데는 갑질이에요, 갑질. 그것도 슈퍼 갑질. 우리는 슈퍼 갑질 당했어요. 수협에 근래 와서. 이자도 계속 올리고 안 내려주고 3개월에 한 번씩 검사하고 6개월에 한 번씩 뭐 한다고 그러고, 오늘도 원래 오는 날이에요. 오늘. 수협이 끝나고 온다는 거예요. 여기 검사한다고. 몇 명 모이나 검사한다고. 3개월에 한 번씩 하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내가 쩔쩔 매야 될 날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거 갖다가 확 외면해 주거든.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진짜 슈퍼갑질. 자, 그래서 이 세상을 살면서 돈도 돈이고 건강도 건강하지만 자존심이 짓밟히지 않는 것이 얼마나 참 복된 것인지. 그러다 보니까 나도 누군가에게 상대의 자존심을 짓밟지 말아야겠다. 야. 그 말단 직원들이에요. 여러분, 대한민국 모든 교회들은 다 수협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협은 대한민국 교회가 먹여 살린다 이런 말이 있었으니까 수협으로만 들어간 돈이 4조가 넘어요. 대한민국 모든 교회에서.
그래서 오죽하면 국정감사가 수협만 들어가겠습니까? 근데 보통 슈퍼갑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예외가 아니었죠. 뭐 대한민국 모든 교회가 그러니까. 일반 은행은 은행 교회를 취급 안 해요. 수협만 취급해요. 거의 90%가. 그러니 뭐 울며 겨자 먹기지. 울며 겨자 먹는 말이 맞지. 오늘도 바로 그래요. 야, 근데 참 오늘은 그런 내가 오늘 홈페이지 써놨지만은 이럴 때는 연합회 활동이 좋대요. 양주 연합회 하다 보니까 윤양석 장로 알아가지고 이게 이 된 거거든요. 참 이건 또 좋네 싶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내가 갑자기 슈퍼갑질 하게 됐어요. 전화 딱 했죠. 오늘 올 필요 없습니다. 왜요? 아, 그냥 생각 좀 하기 위해서 한다고 <laughs> 내가 전화를 이제 오늘 어제 그전에 갑자기. 근데 참 외람된 말인데 참 이게 여러분 좀 조심해. 핸드폰 정말 조심해야 돼요. 나 우리 관리하는 그 이 말단 대리라는 사람이 갑자기 핸드폰 봤는데 소리가 이렇게 울리는 소리예요. 어디 방으로 들어갔나? 비상계단 들어갔나? 근데 뭐가 쪼르르 소리가 나요. 오줌을 누는 거예요. 이 소리가 나한테 들리는 거예요. 야, 그때 그 좌개감 느껴지대요. 쪼르르 소리가 아, 오줌 누는구나. 그러니 또 물을 내려 꼭. 아, 그래서 뭐 어떻게 하신다고요? 이런 사가지라는 놈이 나왔구나. 얼마나 내가 참, 야, 정말 내가 그러면서 순간 나는 나를 돌아보게 된 거야. 나는 누군가 전화 올 때 어떤 자를 받았는가부터 시작해서 목소리가 얘기가 있었는가도 시작해서 내 고민이 많은 나머지 혹시 상대가 인사할 때 인사를 제대로 받아줬나 싶어 해서 그 짧은 시간에 모든 게 다 돌아가는 거예요. 이 배려라는 것. 혹시 남의 마음에 어떤 그 부담을 줄 거에 대한 어떤 이 인격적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줌 전화 끊은 다음에 내가 다시 전화했죠. 오늘 올 필요 없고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깊어질수록 남에게 문안 인사 잘하고 남에게 따스함과 위로를 줄 수 있고, 여러분 정말 얼마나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까? 서로서로. 누구 하나 없어요. 지금 여기도 보면 다 여러분 멀쩡해 보여도 다들 마음에 아픔이 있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따스하게 손 한번 잡아주고 한 번만 이렇게 웃어줘도 그 웃음 때문에 위로를 받을 수 있고, 우리가 너무 자기 입장에만 예민하거든요. 우린 실로 어느 분 그러더라고요. 툭 건드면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아요. 자기 인생 자체가. 우리 다 예외 아니잖아요.
사도 바울은 희락의 은사 받다 보니까 마지막 말 마침에도 불구하고 너희 모든 사람에게 은혜가 너희 심리에 있기를 바란다. 거듭난 사람은 격려합니다. 거듭난 사람은 축복합니다. 이 희락의 은사 받은 사람은 웃어줘요. 위로하고 손잡아주고 얼마나 힘드냐고 말해주고. 그러니 그 사람 표정, 그 사람 말 한마디, 그 마음이 다 녹아버리는 것입니다. 참 요즘 그런 차원에서 참 많은 걸 깨닫습니다. 우리 절대 어떤 상황에서든지 갑질하지 마시고, 여러분 갑질말 아시죠? 절대 갑질하지 마시고, 격려와 위로와 칭찬과 축복, 희락의 은사 받은 사람답게 그렇게 살아가셔서 어려운 시대에 누군가의 힘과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바랍니다. 자, 마지막 말씀 마치면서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 빌립보서는 기쁨의 장이라고 딱 정리되어 있어요. 그 기쁨이 희락입니다. 바울은 희락에서 받았어요. 그러니 감옥이 있음에도 희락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했고, 두 번째 뭐였습니까? 전전의 신앙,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모든 걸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전전의 신앙이에요. 세 번째 뭐였습니까? 진정한 사역자가 되어서 기쁘나 즐거우나 슬프나 괴로우나 사역자리 떠나지 않았습니다. 꾸준한 사역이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이든 남에게 위로와 평안과 격려준 사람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희락의 은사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만히 우리의 일상을 돌아보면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희락의 은사를 받은 거듭남의 심성은 아직 부족함을 느낍니다. 여전히 짜증이 있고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고 수군댐이 있고 속상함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불평이 있고, 주여, 우리에게도 감옥에 갇혔지만 감사했던, 고통스러웠지만 기뻐했던 희락의 은사를 받은 사도 바울처럼 어떤 상황에서 더 크게 기뻐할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 내게 능력 주시냐 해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전천후 신앙을 갖게 되고, 어떤 상황에서든 진정한 참사역자가 되어 사역 성실함 떠나지 말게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는 도리어 남에게 위로하고 평안을 빌고 웃어줄 수 있고 힘든 사람 손 잡아줄 수 있는 따스한 사람, 그런 인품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